나비는 날개로 운다. 이근배. 날개가 있다는 것만으로는 이 봄 산과들을 뒤덮고 있는 저 꽃들을 다 찾아다닐 수는 없다. 내 어리석은 더듬이로는 한사코 쏟아내는 질탕한 향기를 다 맡아낼 수도 없는 것. 알에서 애벌레로 다시 번데기로 거듭 몸바꾸기를 하면서 우주의 빛깔을 모두 담아 짜낸 비단 날개로 하늘을 휘저으며 아지랑이 더불어 춤을 추는 것이나 나의 발은 허공에 더욱 시리고 달디단 황홀을 빠는 입맞춤은 혀끝에 죽음으로 쓰다. 겨우 봄 한 철도 못 건너고 정멸로 돌아가는 나의 가녀린 목숨. 붉은 볼로 서럽게 웃는 저 어리고 아리따운 것들 속에서 어느 것 하나 내 몫으로 챙기지 못하고 헤프게 꽃가루로 날려버린 사랑. 나는 몸으로 운다. 날개를 바스러뜨리며 날개를 바스러뜨리며.